근데 공격각 진짜 개잘 열리는 것 같아. 여태까지 게임하면서 이렇게까지 잘 열린 적은 진짜 없었던 것 같은데. 일단은 오늘 제가 방제에 적은 것처럼 오늘 3백 해볼 겁니다. 사실 요즘 게임 맨날 뭐 다 비슷하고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새로운 흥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최근에 만든 532 이런 거 있죠, 여러분들. 사실 좋습니다. 5백을 하고 윙백을 공격적으로 쓰는 게 사실 나는 피파 온라인, 여기 FC 온라인에서는 더 낫다고 보는데 5백 같은 걸 쓰면 사실 이제 제가 게임을 못해요. 대회 같은 걸 나갔을 때 좀 이 tier들을 좀 시원하게 팰 수 있는 그런 전술이나 좀 만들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좀 공격적인 걸로다가 오늘 3백으로 좀 가볼 거고요. 이게 일단은 제가 1차 포메이션이긴 한데 모르겠어요. 지금 살짝 내 머릿속에 있는 게 요거 하나 있고 약간 요거? <laughs> 뭔가 이거 좀 그림 나오지 않아요? 뭔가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약간 고민이 돼가지고 오늘 좀 약간 천천히 게임 해보면서 좀 하나하나 맞춰볼 생각입니다. 모양이 LAM, RAM이 마음에 든다고? 인정이긴 해. 근데 요렇게 한번 해보고 움직임 본 다음에 LAM, RAM도 해볼게. <laughs> 잠깐만요. 준빈이 형한테 카톡 왔거든요. 지금 팀은 최악이다. <laughs> 오케이, 그걸 바뀌면 가보자. 뭐야 이건? 맞죠? 뭐가오! 이런 식으로. 이게 3백이야. 여기 들어오면 여기 백업이 너무 느리네. 수미 백업이. 그렇지! 보드라게요! 아, 근데 공격은 확실히 더 좋긴 한데? 뭔가 느낌이? 숫자가 확실히 수비에 4명 박아있는 것보다 3명이 박히니까 공격할 때는 좀 더 편안하긴 하네. 보드라게요! 약간 요런 느낌! 아니, 공격 원투 패스 주고받긴 좋은데? 나쁘지는 않은 것 같긴 한데 요렇게 한번 해볼까? 요것도 궁금하니까. 한판하자 방배우 들어와. 뭐야, 진짠데? 왜 까불지? 일단은 현식이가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. 그 뭐야, 아, 이 tier들 솔직히 진짜 못한다. 내가 이 tier들 다 팰 수 있을 것 같다. 제가 그 실력 좀 볼게요.
허류! 일단 또 원래 이 운동하는 사람들끼리, 저도 또 운동 출신이잖아요, 여러분들. 운동하는 사람들끼리는 또 봐주거나 이러는 거 운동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. 뭔지 알지? 어디로? 거기로? 거기는 내가 이미 예측을 해버렸잖아, 현식아. 탁! 요거 안 막니? 알파. 아!
이 뭔 개소리야!
한 판 더 해주니 고민이 되긴 하네. <laughs> 해주십니까? 어? 예? 이런 식으로 나오면 다음에 만났을 때도 제가 밥을 또 얻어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. 좀 열받네요. 길게 넣어야지. 아니 씨, 이걸 못 넣으면 진짜 어떡하냐고요. 후! 근데 저 수미들이 공간만 채워주면 솔직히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, 그 공간을 못 채워주는 것 때문에 거기서 걸리는 심리전이 너무 빡세. 이런 아다리들이 너무 크게 영향을 받아. 아다리가 터지면 너무 이게 한 번에 각이 확 열려요. 허류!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아씨. 근데 공격각 진짜 개잘 열리는 것 같아. 여태까지 게임하면서 이렇게까지 잘 열린 적은 진짜 없었던 것 같은데.
아, 근데 이런 공격 템포가 진짜 맛있다. 와. 아, 밀집을 키면 좀 되긴 하겠네요. 요즘 밀집을 안 켜가지고 원래. 싸우지 마세요. 둘 다 내보내. 별것도 아닌 걸로 싸워. 월요일 인정이긴 해. 허려우! 어때? 이렇게 시원한 뚝배기를 보면서도 화가 나, 여러분들? 아, 근데 3백 나는 솔직히 괜찮은 것 같긴 한데. 아, 저기 그 딱 저 공간, 딱 요 공간이 3백 하면 여기가 엄청 잘 열리거든요. 이게 어쩔 수가 없이. 그리고 이게 내가 보니까 이렇게 CB, LCB, RCB 놓는 순간 ACB와 RCB 거리가 멀어. 얘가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저게 그거예요. 그 뭐지? 이렇게가 아니라 뭔가 이렇게 앞뒤가 좀 문제랄까? 허래우! 진짜 근데 공격이 엄청 시원해요. 약간 빠빌이 아닌데 빠빌처럼 가. 마루우! 아니 공격이 너무 잘 돼. <laughs> 아, 씨. 아, 근데 저기가 진짜 막기 어렵다. 아, 근데 뭔가 애들이 수비력이 안 좋아서 그런가? 이 수미들이 부딪혀서 뺏을 수 있는 타이밍에 뭔가 못 미는 것 같지 않아? 허래우! 어씨. 나이스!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좀 3백을 좀 써봤는데 확실히 장단점이 좀 많은 것 같긴 해요. 일단 단점은 그냥 여기 박스 근처 여기가 극혐이야. 수비가 그냥 매 순간 짜릿해. 거의 무슨 느낌이랄까? 도파민을 계속 느끼고 싶으면 이거를 해도 괜찮달까? 뭔가 수비 성공할 때마다 도파민이 하나씩 계속 쌓입니다. 대신 공격이 겁나 재밌어요. 공격이 진짜 거의 뭐 윙의 윙 이런 느낌으로 사이드가 계속 뚫리고 공격이 얘네가 올라가는 템포가 빠르니까 역습 각도 사실 잘 나오고, 저 오늘 질게임하고 그냥 떨어질 생각하고 했거든요.
근데 공격이 잘 되니까 결국에는 올라가는 것 같긴 해. 수비만 본인이 조금 자신이 있다. 충분히 쓸만한 전술 중에 하나다. 그리고 아니면 난 진짜 게임 공격적으로 재밌게 할래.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 공격을 한 6.5, 수비 3.5 정도로 비중을 두고 게임을 할래. 그러면은 요거 추천드릴만 할 것 같아요. 대신에 원톱에는 타겟 맨 하나 두시고 이쪽에도 크로스 되는 애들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크로스랑 뭐 헤더도 좀 되고. 그리고 수비 팁을 드리자면 이 윙들을 얘네를 압박할 때 압박하려고 나가지 마세요. 얘네 풀백이다 생각하고 뒤로 빼시고 이 센터백들도 뒤로 빼면서 최대한 미드필더로 수비를 하려고 해야 그나마 좀 촘촘하게 수비를 할 수가 있어. 아무튼 오늘 좀 재밌게 게임했네요, 여러분들. 아, 근데 나 이거 3백 좀 마음에 들긴 하는데?